구독, 좋아요 다 누르러 갈까? 그래. 안녕하세요. 리체 라디오 일 화입니다. 사연은 익명님 사연이고요. 제목은 저 여우 될 것 같아요입니다. 그럼 시작할까요? 고고! 통화를 연결할게요.
안녕하세요. 사연 제보자입니다.
네, 사연 들어볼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열두 살 여자입니다. 저한테는 고민이 있어요. 어떻게 제 마음을 설명드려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제가 남자애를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면 안 좋아하는 것 같거든요. 제가 열두 살이지만 화장을 해요. 물론 부모님 몰래요. 근데 하트는 틴트나 립 같은 거를 골라주기도 하고 막 친하게 지내거든요. 그런데 어떨 때는 싫을 때도 있어요. 이러다 진짜 여우가 되는 게 아닌가 거, 걱정도 돼요. 제 마음은 복잡해 죽겠는데 그렇다고 마음 정리는 좀 이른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아, 그러시구나. 일단 여우까지 갈 수도 있겠는데요. 음, 일단 먼저 남자애한테 이 일을 털어놓고 너는 그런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세요. 만약에 그 남자애가 쓸 것 같은 방법을 써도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대답이 없다면 학교에서 고민 상담을 받아보세요. 아니면 어머니와 일을 풀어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 것 같네요. 이상 리체 라디오 일 화 마치겠습니다.
배속 일 점 오.
그럼 안녕히 계세요.